수호 그거 뭐야? 나뭇잎? 어디가? 또 있어? 또 있네. 나뭇잎이 또 있네. <laughs> 응? 가자. 응, 거기 놀 거야? 내려놔. 내려놔도 돼. 아니야? 나무 줄 거야? 수호가 줘. 또 있네. <laughs> 놀이터? 놀이터? 놀이터. 그거 주려고? 응? 응, 거기다 줘. 거기 올려놔. 아니야? <laughs> 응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수호야. 가서 포도 먹자, 우리. 아, 왜 아니야? 집에 가서 포도 먹자. 올려놔? 아니야? 어, 할머니. 할머니, 안녕하세요.
할머니 인사해봐.
<laughs>
아이. <laughs> 귀여워라.
어, 할머니 드릴 거야?
왜, 왜? 어? 할머니 안녕? 응? 할머니 악수할래? 어? 할머니 악수해볼까? 악수할 줄 알아? 어? 안 해? 안 해?
<laughs> 또 어디가, 어디가?
<laughs>
집에 가야지. 수호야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나뭇잎 또 있어? 수호 손에 있잖아. 응, 수호 손에 있는데? 응, 올려놔? 아니야? 나뭇잎 많지, 거기에? 수호 집에 가자. 추워, 추워. 수호 안 추워? 왜 다시 가? 수호야, 엄마 이쪽으로 갈 건데. 엄마 이쪽으로 갈 건데. 이쪽으로 갈 건데, 엄마는? 응, 응, 같이 가자, 수호도.
<laughs> 응, 가자, 가자. 빨리 와. 얼른, 얼른 와. 또 얼른 오세요. 얼른 가자. <laughs> 오구 저런다, 오구 저런다, 오구 저런다. 수호야, 여기 우리 집이야. 여기 우리 집. 집에 가자. 또 올라갈 수 있나? 어이쿠, 어이쿠. 올라갈 수 있어? 엄마 잡아줄게. 하나, 둘. 하나, 둘. 아이고, 잘 간다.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. 어, 거기는 위험. 위험, 이쪽으로 가세요.